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교육부에서는 학생들의 안전과 그리고 전국 수험생들의 형평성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수능을 미룬다는 것을 긴급 발표했습니다. 사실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소식이라서 많은 분들이 혼란에 빠지셨을 것 같은데 제 생각으로는 올바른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계획대로 진행이 되었다면 많은 학생들, 특히 포항에 있는 학생들이 너무나도 불공정한 시험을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수능 연기 발표에 앞서서 교육부는 이 수능 일정대로 그대로 시험을 진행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사실 걱정이 조금 앞섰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기상청이 비상대기조를 투입시키고 예비 학교를 마련해 놓는다고 한들 이미 균열이 가 있는 학교에서 시험을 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제대로 시험에 집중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저는 오늘 서울 신사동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진 느꼈습니다. 서울에서도 이렇게 느꼈는데 포항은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내일 도대체 수능 어떻게 진행이 될까 걱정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지진 안전지대라는 잘못된 믿음을 통해서 지진에 대한 대책이 별로 마련되어 있는 국가가 아닙니다. 만약에 수험생들이 수능 당일날 시험을 치르다가 지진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따라야 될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매뉴얼이 사실 엉망이에요. 이 매뉴얼은 세 가지 단계로 나뉘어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만 단계를 나눔에 있어서 지진 강도 몇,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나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1단계, 시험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의 지진이면 그냥 시험을 진행한다. 그 다음 나 단계, 조금 더 센 지진일 경우, 하지만 시험을 계속할 수 있는 경우에는 책상 밑으로 숨었다가 다시 한다. 그 다음 마지막 단계, 시험 진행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운동장으로 나간다. 그냥 이게 다입니다. 어떠한 강도의 지진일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가 수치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관적인 판단에 따른 것이죠. 누군가는 책상으로 숨으라 그러고, 누군가는 시험을 그대로 보라 그러고, 누군가는 운동장으로 나가라고 했겠죠. 일단 이렇게 매뉴얼이 정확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시험이 연기가 된 것은 나름 교육부가 발빠르게 대처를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식이겠지만 어쨌든 이번 일을 통해서 우리나라에도 정확한 지진 매뉴얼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수업 들을 때도 지진과 재해의 수업을 담당하셨던 교수님이 우리나라 안전지대 아니다. 언젠간 지진으로 엄청난 피해가 올 것이다. 하지만 정부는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 예산이 없다. 이렇게 정부가 말한다고 불만을 말씀하셨던 것 기억이 나네요. 교육부에서는 수능이 일주일 연기되었기 때문에 대학 입시에 차질이 없도록 대학과의 협의를 통해서 모든 일정을 알맞게 뒤로 미루겠다고 했으니 일정에 대한 부분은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준비했던 일정들에는 많은 차질이 있겠지만요. 당장 수능을 마치고 이 지긋지긋한 입시 지옥에서 벗어나서 여러가지 힐링 계획을 세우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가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또 일주일을 또 해야 된다니.
하지만 여러분들, 이것은 많은 학생들의 안전과 그리고 전국 수험생들의 형평성을 위한 조치이니 어쩔 수 없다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이 상황에 능동적으로 완벽하게 대비하는 사람만이 이 수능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학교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휴교가 확정된 학교들은 그대로 휴교를 한다고 하니 이 황당한 마음, 이 정신없는 마음을 잘 추스리셔서 다음 주 23일에 있을 시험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알죠? 준비하실 때는 새로운 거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전에 했던 거를 다시 복습하는 게 최고입니다. 저도 우리 Launcelot과 같이 수능 대박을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만약에 우리나라에 좋은 학교들 많이 있지만 만약에 고려대학교로 오신다면 제가 직접 투어를 해드리고 싶네요. 뭐 일정 이상의 학생들이 모인다면요. 안암 곳곳에 퍼져 있는 명소들, 맛집들 다 알고 있습니다. 고대가 아니더라도 마음속에 품으신 학교, 목표로 하신 학교 전부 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연대는 잘 모르겠네요. 연대도 뭐 대충 화이팅 하시죠. 오늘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수능 대박 기원합니다. 화이팅!